아버지, 저희 한 번만 살려주세요. 갈 곳이 정말 없어요.
내가 평생을 몸담았던 곳은 시청의 작은 사무실이었습니다. 남들은 공무원이니 노후 걱정 없겠다 말들 하지만 사실 그게 그렇지가 않거든요. 아이들 둘 키워내고 대학 보내고 또 하나하나 시집장가 보내고 나니까 남은 건 서울 변두리의 낡은 아파트 한 채랑 꼬박꼬박 부어온 퇴직금 조금뿐이었습니다. 내 나이 이제 예순일곱입니다. 퇴직하고 나서 처음에는 아내랑 같이 등산도 다니고 소일거리도 찾았지만 마음 한구석은 늘 불안했습니다. 연금이라는 게 참 그래요. 나 혼자 먹고 살기엔 부족함이 없어도 아내랑 둘이 병원 다니고 가끔 손주들 용돈이라도 쥐어주려면 턱없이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큰 결심을 했었습니다. 가지고 있던 퇴직금에다가 아파트 담보로 대출까지 조금 얹어서 역세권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십이 평짜리 작은 상가 하나를 분양받았습니다. 그때 그 기분은 참 말로 다 못합니다. 내 이름으로 된 번듯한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매달 십오 일이면 통장에 백오십만 원이라는 월세가 찍히는 걸 볼 때마다 비로소 내가 이 험한 세상에서 내 몸 하나 뉘일 작은 성벽을 쌓았구나, 그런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그 백오십만 원은 우리 부부에게 그냥 돈이 아닙니다. 고혈압 약값이고 겨울철 보일러 기름값이고 가끔은 아내랑 고기 한 점 사 먹을 수 있는 자존심 같은 겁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우리 집 큰딸아이가 사위랑 같이 찾아왔습니다. 말도 없이 저녁 시간에 들이닥쳤을 때부터 이미 예감은 했습니다. 사위 녀석 안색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사위는 대기업 다니다가 삼 년 전쯤에 제법 큰 치킨 프랜차이즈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장사가 좀 되는 것 같더니 불경기에 인건비에 결국 지난달에 가게를 접었다고 하더군요. 그냥 접은 게 아니라 권리금도 못 받고 쫓겨나다시피 했답니다. 사채까지는 아니더라도 여기저기 끌어다 쓴 빚이 수억이라고 하는데 거실 소파에 앉아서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 사위를 보는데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딸아이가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빠, 우리 진짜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어. 애들 학원도 다 끊었어.
그 울음소리가 거실을 가득 채우는데 내 가슴이 도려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한참을 흐느끼던 딸이 내 눈을 피하면서 슬쩍 운을 띄우더군요.
아빠, 아빠 그 상가 말이야. 지금 세입자 나간다고 했다며.
그랬지요. 마침 이 년 계약이 끝나서 이번 달 말에 세입자가 나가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사위가 그제야 고개를 들고 나를 쳐다보는데 그 눈빛이 참...
아버님, 제가 거기서 다시 시작해보고 싶습니다. 커피든 뭐든 소규모로라도 제가 직접 몸으로 때워서 해볼게요. 어차피 지금 새 세입자 구하기도 힘들잖아요. 부동산 복비도 들고. 저한테 빌려주시면 제가 일어서서 금방 갚겠습니다.
사위는 보증금은커녕 당장 월세도 내기 힘들다는 소리를 돌려서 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남한테 받으면 백오십만 원이지만 사위한테 주면 그건 그냥 공짜로 내주는 거나 다름없다는 걸 나도 알고 사위도 알았습니다. 딸아이는 옆에서 제 남편 손을 꼭 잡고 나를 간절하게 바라봅니다. 내가 대답을 못하고 거실 바닥만 내려다보는데 아내는 주방에서 과일을 깎다가 손을 멈추고 가만히 서 있더군요. 그 적막이 얼마나 길었는지 모릅니다. 사위가 그 상가에 들어오면 내 생활비는 당장 끊깁니다. 하지만 내 자식은 지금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그 십이 평짜리 상가 열쇠 하나가 지금 내 노후와 내 자식의 인생을 양저울에 올려놓고 흔들고 있습니다. 나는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천장을 보고 누워있는데 상가 건물 복도에 켜져 있던 흐릿한 전등 하나가 자꾸 눈앞에 아른거렸습니다. 그게 내 목숨줄인데 그걸 떼어내서 자식에게 줘야 하는지 아니면 모질게 문을 잠궈야 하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딸아이의 퉁퉁 부은 눈등이 자꾸만 나를 괴롭힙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부모라는 이름이 이렇게까지 무겁고 무서운 것인 줄은 이 나이가 되어서도 참 익숙해지지가 않습니다. 그날 딸아이가 다녀가고 나서 하, 집안 공기가 참 이상해졌습니다. 아내는 평소 같으면 드라마라도 틀어놓고 이런저런 참견을 했을 텐데 그날은 거실 불도 안 켜고 그냥 안방으로 들어가 버리더군요. 나도 거실 소파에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벽시계 소리만 들리는데 그 똑딱거리는 소리가 꼭 내 가슴을 치는 망치 소리 같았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해서 도무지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역시나 그 백오십만 원이라는 돈이었습니다. 남들은
자식 죽게 생겼는데 그깟 돈이 문제냐?
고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나한테 그 백오십만 원은 그냥 용돈이 아니거든요. 당장 다음 달에 내야 할 아파트 관리비가 삼십만 원이고 아내랑 내 약값이 한 달에 이십만 원은 나갑니다. 거기다가 상가 살 때 냈던 대출 이자가 오십만 원씩 꼬박꼬박 빠져나갑니다. 그거 다 빼고 나면 우리 부부 손에 남는 건 정말 얼마 안 됩니다. 그걸로 쌀도 사고 고기도 사고 가끔은 친구들 만나서 커피 한 잔도 하는 건데, 만약 사위를 그 상가에 들여보내면 그 돈이 당장 내일부터 끊기는 겁니다. 사위가 금방 갚겠다고는 했지만 장사라는 게 어디 마음처럼 됩니까? 이미 한번 크게 망해서 온 녀석인데 내가 그 돈을 포기하면 당장 나랑 아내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내 자존심을 꺾고 자식들한테 손을 벌려야 하나? 그런 생각을 하면 눈앞이 캄캄해집니다. 내 노후를 자식한테 맡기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주변에서 너무 많이 봐왔거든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딸아이 얼굴이 자꾸만 떠오릅니다. 어릴 때 그렇게 영특하고 예뻤던 우리 딸. 시집가서 고생 안 하고 살 줄 알았는데 그날 보니까 신발 뒤축이 다 닳아있더라고요. 남편 기 살려주겠다고 내 앞에서 억져 보이는데 그게 더 가슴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아빠, 나 진짜 이번에도 실패하면 진짜 죽고 싶어.
딸이 내뱉은 그 말이 자꾸만 귓가에서 맴돕니다. 내가 만약 여기서 모질게 안 된다고 하면 우리 딸은 평생 나를 원망하며 살지도 모릅니다. 아니, 원망이 문제가 아니라 정말로 잘못된 선택이라도 하면 어쩌나. 그런 공포가 덮쳐옵니다. 내 노후 자금 지키자고 자식을 벼랑 끝으로 등 떠미는 아비가 되는 건가? 돈보다 자식이 귀하다는 건 세상 천지가 다 아는 사실인데 왜 나는 이 당연한 결정 앞에서 이렇게나 망설이고 있는 걸까요? 내가 너무 이기적인 사람인 건지 아니면 이게 나이가 든다는 건지 참 비참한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사위에 대한 원망도 큽니다. 애초에 능력밖에 일을 벌이지 말았어야지. 내 딸 고생시키고 이제는 늙은 장인 목숨줄까지 넘보나 싶어서 괘씸한 마음도 듭니다.
그런데 사위는 또
아버님, 이번엔 정말 다릅니다. 제가 죽기 살기로 해보겠습니다.
하더군요. 그 절박한 눈빛을 보면 한 번만 더 믿어줘야 하나 싶기도 합니다. 사람 일이라는 게 또 모르지 않습니까? 정말 이번에 잘 돼서 효도라도 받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헛된 희망 같은 게 슬그머니 고개를 들 때면 아니야, 정신 차려라. 혼자서 고개를 젓기도 합니다. 친구놈 하나는 그랬습니다.
야, 돈 잃고 사람 잃는 게 제일 무서운 거야. 절대 자식한테는 상가 열쇠 주는 거 아니다.
그 말이 백 번 천 번 맞는 걸 알면서도 내 자식이 울면서 내 바지가랑이를 잡는데 그걸 어떻게 발로 걷어찹니까? 돈은 있다가도 없는 거라지만 자식은 내 분신인데. 하지만 내가 무너지면 결국 우리 가족 전체가 무너지는 건데. 이 생각과 저 생각이 머릿속에서 전쟁을 벌입니다. 어느 쪽이 옳은 길인지 정답이 있는 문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안방에서 아내가 뒤척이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내도 아마 나랑 똑같은 전쟁을 치르고 있겠지요. 밤은 깊어가는데 창밖에는 비까지 내리기 시작합니다. 빗소리를 들으니까 마음이 더 축축하게 가라앉습니다. 내일 아침이 오면 나는 딸아이에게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까요? 아직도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그냥 시간이 멈춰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만 자꾸만 듭니다. 아침이 밝았는데도 머릿속은 여전히 안개 속입니다. 어제는 그저 돈과 자식 사이의 문제라고만 생각했는데 가만히 앉아 차 한잔 마시다 보니 또 다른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납니다. 어쩌면 내가 너무 사위를 못 믿어하는 건 아닐까. 그런 자책도 조금은 듭니다. 사위 녀석, 처음 인사하러 왔을 때 참 듬직했거든요. 성실하고 내 딸 눈에 눈물 안 내겠다고 약속하던 그 모습이 아주 거짓은 아니었을 겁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운이 없을 때도 있는 건데, 만약 이번이 그 녀석 인생에서 정말 마지막 반전의 기회라면 내가 그 손을 잡아주는 게 장인으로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투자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돈 백오십만 원보다 나중에 내 손주들이
우리 할아버지가 아빠 힘들 때 도와주셨어.
라고 기억해주는 게 그게 더 값진 유산이 아닐까 그런 생각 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좀 가벼워지는 것 같다가도 금세 또 다른 의심이 고개를 듭니다. 솔직히 말하면 딸아이의 태도가 자꾸 눈에 밟힙니다. 평소엔 전화 한 통 없던 아이가 사위 사업 망하자마자 달려와서 우는 모습이 혹시 사위가 뒤에서 부추긴 건 아닐까?
장인어른의 상가 비어 있다는데 네가 가서 좀 말해봐라.
그런 말에 등 떠밀려온 건 아닐까 싶은 서운함이 툭 하고 올라옵니다. 만약 그렇다면 내가 지금 도와주는 게 자식을 돕는 게 아니라 사위의 무책임함을 받아주는 꼴밖에 안 되는 건데, 그게 정말 내 자식을 위한 길인지 아니면 독을 주는 건지. 참, 사람 마음이라는 게 이렇게 간사합니다. 어떨 때는 사위가 불쌍하다가도 어떨 때는 내 딸 인생 망친 왼수 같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 이런 생각도 듭니다. 차라리 정식으로 계약서를 쓰고 들여보내면 어떨까? 보증금은 못 받더라도 월세는 주변 시세보다 조금 낮게라도 꼬박꼬박 받겠다고 약속을 받는 겁니다. 너도 장사하는 사람이니 공짜로 쓰는 건 자존심 상하는 일 아니냐? 그렇게 명분을 세워주면 사위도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죠. 그런데 그게 말이 쉽지 내 자식한테 월세 독촉 전화를 할 수 있을까요? 얘야, 이번 달 월세가 이틀 늦었다. 그 소리를 내 입으로 할 수 있을지 생각만 해도 손발이 오글거립니다. 돈 안 들어온다고 내 딸네 집에 가서 소리를 지르겠습니까? 아니면 명도소송이라도 하겠습니까? 결국 계약서라는 건 남하고나 쓰는 거지 가족끼리는 그냥 종이 조각에 불과하다는 걸 나도 압니다. 결국 내가 열쇠를 넘겨주는 순간 그 상가는 내 손을 떠나는 거나 다름없다는 뜻이겠지요. 주변을 물어보면 다들 절대 안 된다고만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내 딸의 그 젖은 눈동자를 못 봤으니까 쉽게 말하는 거겠지요. 내 상가 창문에 붙은 임대 문의 종이를 볼 때마다 거기 사위 이름이 적힌 간판이 걸리는 상상을 해봅니다. 장사가 잘 돼서 웃으며 월세를 가져오는 사위 모습. 반대로 손님 한 명 없어서 파리만 날리는데 나한테 말도 못하고 끙끙 앓는 사위 모습. 그 두 가지 풍경이 번갈아 나타나는데 어느 쪽이 더 현실에 가까울지는 나도 이미 답을 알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상가 문을 열고 들어가서 텅 빈 바닥을 한참 바라봤습니다. 머디피커 뽀얗게 앉은 그 바닥이 꼭 내 마음 같습니다. 누구를 들여야 할지 아니면 계속 비워둬야 할지. 비워두면 내 마음은 편하겠지만 딸아이네 집 거실엔 한숨만 가득하겠지요. 반대로 사위를 들이면 그 집 한숨은 줄겠지만 내 밤잠은 영영 돌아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정답을 알려주는 사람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해줍니다. 그저 텅 빈 상가 안에서 내 구두 소리만 크게 울릴 뿐입니다.
사연을 가만히 듣고 있다 보니 제 가슴 한구석도 같이 묵직해집니다. 이게 참 남의 일이라고 하기엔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자주 일어나는 일이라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제 메일함에도 비슷한 고민을 보내주신 분들이 꽤 많거든요. 몇 해 전에 경기도 쪽에 사시는 칠십 대 어르신 한 분이 보내주셨던 이야기가 문득 생각납니다. 그분도 평생 모은 돈으로 상가 하나를 마련하셨대요. 거기서 나오는 월세로 노후를 보내시려고 했는데 사업이 망한 아들이 찾아와서 무릎을 꿇었답니다.
아버지, 저 한 번만 살려주세요. 남한테 월세 줄 거 저 좀 주시면 제가 거기서 반찬 가게라도 해서 일어서겠습니다.
그 어르신도 지금 사연자님처럼 마음이 약해지셨나 봅니다. 결국 세입자를 내보내고 아들을 들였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장사라는 게 마음처럼 되면 참 좋겠지만 아드님 가게가 일 년도 못 가서 문을 닫았습니다. 문제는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아들이 가게를 하면서 여기저기서 빌린 돈을 못 갚으니까 결국 그 어르신의 유일한 재산이었던 그 상가에 가압류가 들어오고 경매로까지 넘어갔다고 하더군요. 그 어르신은 결국 지금 보증금 오백만 원짜리 단칸방에서 생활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편지 끝에 남기신 문장이 아직도 잊히지가 않습니다.
자식을 사랑해서 열쇠를 줬는데 그게 내 발목을 묶는 족쇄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또 다른 분은 딸에게 카페를 내주셨던 경우였습니다. 처음에는 딸이 고마워하면서 월세를 꼬박꼬박 냈다고 해요.
그런데 육 개월쯤 지나니까
엄마, 이번 달은 재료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런데 좀 봐줘.
하더니 일 년이 지나고 나서는 아예 월세 이야기가 쏙 들어갔답니다. 어머니가 참다 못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더니 딸이 그러더랍니다.
엄마는 돈밖에 몰라? 딸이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데 그깟 돈 몇 푼이 그렇게 중요해?
그 뒤로 두 분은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딸은 연락을 끊었고 어머니는 텅 빈 통장과 배신감만 안고 사신다고요. 이런 사연들을 보면 참 공통적인 모습들이 보입니다. 부모는 자식의 불행을 보면 이성이 마비된다는 겁니다. 자식이 울고 있는데 내 노후 자금의 가치를 계산하는 게 마치 죄를 짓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열쇠를 쥐어줍니다. 그런데 그 열쇠를 받는 자식의 마음은 또 부모랑은 좀 다릅니다. 처음에는 절박해서 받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게 당연히 받아야 할 도움 혹은 언젠가 나에게 올 유산이라고 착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캐시라이라는 이름 아래서 돈의 경계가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남이라면 내용 증명을 보내고 명도소송이라도 하겠지만 내 자식인데, 내 딸인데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전문가들은 늘 말합니다.
자녀에게는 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라.
하지만 우리 같은 부모들 마음이 어디 그렇습니까? 자식이 지금 배고파서 죽겠다고 하는데 낚싯대 쥐어주고 바다로 나가라고 할 수 있는 부모가 몇이나 될까요? 다들 내 살을 떼어주고 싶어 하죠. 그런데 그 살을 떼어준 결과가 나도 무너지고 자식도 스스로 일어서는 힘을 잃게 만드는 거라면 그건 누구를 위한 선택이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내 노후 자금이라는 게 단순히 내가 쓸 돈이 아니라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방어선이라는 걸 자식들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묻고 싶은 질문은 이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자식의 그 퉁퉁 부은 눈을 보면서도 차갑게 문을 걸어 잠글 수 있으시겠습니까? 혹은 자식을 위해 내 마지막 생명선을 끊어 던져주는 것이 진정으로 자식을 살리는 길이라고 믿으십니까?
어느 쪽도 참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입니다. 정답은 없겠지만 우리는 늘 그 갈림길 위에 서 있습니다. 사연자님만의 고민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숙제 같은 이야기지요. 잠시 여러분의 옛 기억들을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식에게 손을 내밀었을 때, 혹은 자식의 손을 잡았을 때, 그 끝에 남았던 게 무엇이었는지 말입니다.
제 손바닥이 다 화끈거리는 기분이 듭니다. 사연자님이 쥐고 계신 그 작은 상가 열쇠 하나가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쇠붙이가 아닐까 싶거든요. 한쪽에는 매달 들어오는 백오십만 원의 월세가 놓여 있습니다. 그건 사연자님이 평생 시청 복도에서 사무실 책상 앞에서 굽신거리기도 하고 때로는 억울함을 삼키기도 하면서 바꾸어 온 시간의 대가입니다. 노후에 아내와 함께 병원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 친구들에게 밥 한 끼 살 수 있는 당당함, 그리고 무엇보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아도 된다는 그 안도감이 그 백오십만 원이라는 숫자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그 저울의 다른 한쪽에는 딸아이의 울음소리가 놓여 있네요. 닳아버린 신발 뒤축을 하고 아비 앞에서 고개를 숙인 채 이번 아니면 죽고 싶다고 말하던 그 절박한 자식의 모습 말입니다. 하, 이게 참 잔인한 일입니다. 내 노후를 지키려면 자식의 불행을 구경하는 나쁜 아비가 되어야 하고, 자식을 살리려고 손을 내밀면 내 인생의 마지막 방어선이 무너지는 걸 지켜봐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자식이 먼저지. 돈은 또 벌면 되는 것 아니냐.
하지만 우리 나이에 돈을 또 벌 수 있다는 게 그게 얼마나 허망한 소리인지 우리는 잘 압니다. 반대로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겠지요.
절대 안 된다. 한 번 내주는 순간 상가도 잃고 딸도 잃는다. 비정해져야 한다.
그런데 내 가슴 속에서 태어나 내 손을 잡고 걸음마를 떼던 그 아이를 어떻게 남대하듯 차갑게 밀쳐낼 수 있겠습니까? 사연자님은 지금 그 상가 문 앞에 서 계십니다. 주머니 속에는 차가운 금속 열쇠가 만져지겠지요. 그 열쇠를 꺼내서 사위에게 건네주고 불안한 마음으로 매일 밤 가게 앞을 서성이는 삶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그 열쇠를 주머니 깊숙이 찔러 넣고 딸아이의 전화를 피하며 조용한 거실에서 아내와 함께 쓴 차를 마시는 삶을 선택할 것인가?
전자는 아마 마음은 조금 편안해질지 몰라도 통장은 매달 비어갈 겁니다. 후자는 통장은 든든하겠지만 가슴 한구석에는 평생 씻기지 않을 무거운 돌덩이 하나가 얹히겠지요. 사연자님은 지금도 거실에서 담배 한 대 태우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아내분과 눈도 마주치지 못한 채 티비 소리만 크게 틀어놓고 계실지도요. 사위가 들어와서 정말 보란 듯이 성공해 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세상 일이 우리 바람대로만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을요. 그 상가 건물을 비추는 가로등 불빛이 오늘따라 유난히 쓸쓸해 보일 것 같습니다. 저는 사연자님께 어느 쪽이 옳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사연자님이라도 그 상가 열쇠를 쥔 손에 힘을 줬다 뺐다 하며 이 밤을 꼬박 새울 것 같거든요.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그저 부모로 산다는 것, 그리고 나이가 든다는 것이 이토록 아픈 선택을 강요할 때가 있다는 게 참 야속할 뿐입니다. 사연자님이 내일 아침 어떤 결정을 내리시든 그 마음이 너무 많이 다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그 상가 열쇠가 너무 차갑지 않기만을 속으로 빌어볼 뿐입니다. 밤이 깊었네요. 다들 편안한 밤 되시길, 아니, 조금은 덜 힘든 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사연함은 여기서 닫겠습니다.